안녕하세요, 여러분. 즐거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바르게 앉아 잠시 호흡할게요. 아침에 따뜻한 햇살이 나의 몸과 마음에 스며든다고 상상하며 차분한 호흡을 이어갑니다. 오늘 하루 어떤 마음으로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잠시 생각해 봅니다. 그 마음을 가슴 속에 품고 이제 천천히 몸을 깨워볼게요. 차 마시며 두 손 머리 위에서 합장, 시선 손끝. 내쉬며 손 옆으로 내리고 시선도 내립니다. 한 번 더 마시며 두 손 머리 위에서 합장. 내쉬며 손 내려주세요. 마지막 마시며 두 손 머리 위에서 합장. 내쉬며 손 내립니다. 고개 정면. 손끝 어깨에 두고 어깨를 크게 돌려볼게요. 최대한 팔꿈치로 큰 원을 그려보세요. 이제는 팔을 번갈아가며 움직여 볼게요. 헤엄치듯이 몸도 자유롭게 움직여 보세요. 자, 이제 손 탈탈탈 털어봅니다. 주먹 꽉 쥐었다가 손가락 쫙 펼쳤다가 반복해봅니다. 뻣뻣하게 굳은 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이제 머리 뒤에서 손깍지, 꼬리뼈 삐쭉 들어올리며 가슴 활짝, 팔꿈치도 활짝, 뱃속 당겨요. 후 내쉬며 등을 뒤로 둥그렇게, 팔꿈치 모으고 턱도 당겨요. 한 번 더 마시며 꼬리뼈 삐쭉, 가슴 활짝. 후 내쉬며 등을 뒤로 밀어냅니다. 꼬리뼈 말아 내려주세요. 마지막 마시며 가슴 활짝, 팔꿈치 활짝 펼쳐요. 후 내쉬며 등을 뒤로 둥그렇게 뱃속 당깁니다.
손은 그대로 두고 척추 중립 상태로 돌아오세요. 숨 마시며 척추 위로 길게, 내쉬며 오른손 바닥에 내려놓으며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왼쪽 엉덩이 바닥으로 무겁게. 어깨와 얼굴 긴장 풀어주세요. 아름다운 자연 속에 있다고 상상하며 편안한 호흡을 이어갑니다. 천천히 중간으로 돌아오세요. 반대쪽 마시며 척추 위로 길게, 내쉬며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오른쪽 엉덩이 바닥으로 무겁게. 얼굴 긴장 풀어요. 자연의 맑은 에너지를 듬뿍 받고 있다고 상상해 봅니다. 기분 좋은 호흡을 이어가세요. 자, 정면으로 올라옵니다. 이제 테이블 자세에서 만날게요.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몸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며 손목 긴장 잠시 풀어봅니다. 이제 손끝 몸통 쪽으로 돌려주시고 한 번 더 왔다 갔다. 호흡 차분하게 이어가세요. 다시 손끝 정면으로 돌립니다. 오른 무릎으로 원을 크게 돌려볼게요. 반대 방향으로도 돌려봅니다. 이제 오른다리 뒤로 쭉 뻗어 내려주시고 몸무게 뒤쪽으로 실으며 다리 스트레칭 느껴보세요. 앞뒤로 왔다 갔다 해보셔도 좋아요. 자, 오른 무릎 바닥에. 이제 왼무릎으로 원을 크게 돌려볼게요. 반대 방향으로도 원을 그려봅니다. 이제 왼다리 뒤로 쭉 뻗어 내려주시고 다리 스트레칭 느껴봅니다. 몸무게 뒤쪽으로 실어주세요. 앞뒤로 왔다 갔다 해봅니다.
자, 왼무릎 바닥에. 손바닥과 발 앞꿈치로 바닥을 꾹 눌러주시고 엉덩이 뒤로 위로 보내 down dog. 무릎 굽혔다 폈다 해주세요. 이제 오른다리 위로 쭉 뻗어봅니다. 다리 스트레칭. 오른 무릎 접고 골반 활짝 열어볼게요. 자, 오른발 바닥에. 이제 왼다리 위로 쭉 들어 올려봅니다. 이제 왼무릎 접고 골반 활짝 열어요. 자, 왼발 바닥에. Down dog 잘 만들어 봅니다. 이제 천천히 몸 앞으로 옮겨 high plank 만들어 볼게요. 뱃속 당겨요. 다시 후 내쉬며 천천히 몸 뒤로 보내 down dog. 한 번 더 마시며 high plank 만들어 봅니다. 복부 힘. 내쉬며 down dog. 한 번 더 마시며 high plank. 내쉬며 down dog. 척추와 다리 길게. 한 발 한 발 손 사이. 엉덩이 바닥에. 다리 앞으로 쭉 뻗어 탈탈탈 털어봅니다. 발끝도 톡톡톡 부딪혀 보세요. 이제 발끝 완전히 포인트에서 발목까지 시원하게 늘려봅니다. 이제 발끝 flex 해주시고 최대한 다리 쭉 펴보세요. 한 번 더 발끝 포인트. 발가락까지 꽉 붙여봅니다. 이제 발끝 flex. 무릎 조금 더 펴보세요. 자, 힘 풀어주시고 엉덩이 들썩들썩. 두 다리 딱 붙입니다. 파스치모타나아사나 갈게요. 다리 펴고 앉아있는 게 힘든 분들은 무릎 살짝 굽힙니다. 마시며 척추 위로 길게. 내쉬며 상체 가능한 만큼 숙여볼게요. 배와 허벅지를 가깝게 붙여봅니다. 얼굴과 목의 긴장은 풀어주세요. 등과 다리 뒤 길어지는 느낌 받아봅니다. 호흡 깊게 해주세요.
자, 천천히 상체 올라옵니다. 이제 다리 편안하게 크로스하고 앉아주세요. 왼손으로 오른 무릎 잡고 마시며 척추 위로 길게, 내쉬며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오른손 끝으로 바닥 지지하며 척추 잘 세워주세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정면으로 돌아와 오른손으로 왼무릎 잡고 등을 뒤로 쭉 밀어내세요. 턱 당기고 뱃속 당겨요. 등으로 숨을 깊게 불어 넣어 봅니다. 정면으로 올라오세요. 이제 오른손으로 왼무릎 잡고 마시며 척추 길게, 내쉬며 왼쪽으로 트위스트. 왼손 끝으로 바닥 지지하며 척추 잘 세웁니다. 숨 마시고 내쉽니다. 정면으로 돌아와 왼손으로 오른 무릎 잡고 등을 뒤로 쭉 밀어내세요. 턱 당기고 뱃속 당겨요. 한 번 더 등으로 숨을 깊게 불어 넣어 봅니다. 정면으로 올라오세요. 엉덩이 들썩들썩해서 바르게 앉아주시고 두 손 가슴 앞에 합장. 잠시 호흡을 정리합니다. 오늘 하루 어떤 마음으로 시작하고 싶었는지 한 번 더 떠올려 보세요. 그 마음을 간직하며 오늘 하루 편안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심호흡 세 번으로 오늘 수련 마칠게요. 숨 크게 마시며 두 손 하늘 높이 합장. 길게 내쉬며 합장한 손 가슴 앞으로. 한 번 더 숨 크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마지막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세요. 나마스테.